합니다.
황당하고 뜬금없던 계엄 선포. 교사들도 가만히 있을 순 없었습니다. 단 하루 만에 15,000명의 교사들이 시국선언에 동참했습니다.
국민을 향해서 총부리를 겨눈 거잖아요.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교사로서 가만히 있을 수는 없다.
탄핵 선고는 학교들마다 생중계됐고 민주주의의 새 역사의 장면을 모두 생생히 지켜봤습니다. 하지만 1년 뒤 교실의 분위기는 많이 달라졌습니다. 거리로 나섰던 교사들은 오히려 경찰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.
지금 현재 고발을 당해서 저는 이제 여러 경찰 조사가 아직까지 좀 끝나지 않은 상태고요.
정치적 중립 의무를 어겼다며 보수 유튜버들이 고발한 겁니다.
국가공무원법 위반 및 정보통신망법 위반 혐의로 고발장을 제출했습니다.
정치적 공격과 법적인 시달림에 교사들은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.
사회적인 논쟁에 빨려들지 않을까, 이런 것들에 대한 자기 검증, 자기 검열들의 현상이 좀 더 있는 것 같아요.
그 사이 거짓과 선동으로 가득한 콘텐츠는 학생들을 파고들었습니다.
이왕 고발당한 거 더 처럼 칼춤 춰서 빨갱이들 쳐버리겠습니다.
교육의 공백 속에서 그대로 받아들이는 학생들도 적지 않습니다.
민주당을 지지하는 친구들이랑 같이 뭐 족구를 하거나 축구를 할 때 상대로 골을 넣으면 윤 어게인, 윤 어게인 하면서.
학생들은 극단적인 메시지를 좋아합니다. 젠더 갈등에서는 남자들의 편에서 정말 활발하게 이야기하고.
보장하라! 보장하라! 보장하라!
교과서 속의 민주주의를 우리가 발딛고 서 있는 현장으로 꺼내 살아있는 지식으로 가르치기 위해 내란 1년이 지난 지금 교사들은 다시 거리로 나섰습니다.
정말 교육에 대해서 아이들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제도로 바뀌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. 교사의 정치 기본권도 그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.